아니, 너는 왜 박살나려고 하니? 생명연장. 캐러 가기에는 나중에 외계인 있는 데서 캡시다. 코메트! 우주선 발견했나 본데? 잡아보기에는 내 선체가 박살나지 않을까? 엔진을 잃었지만은 철 2개 얻었네요. 엔진이래. 연료를 잃었지만은 철 2개로 <laughs> 버틸 수 있어. 아, 엔진 박살 냄새 나는데? 아니, 무슨. 또 가가지고 철을 캐서 드릴 9개밖에 안 주네. 아, 제발 새로운 우주선이 필요해. 새로운 우주선. 새로운 우주선, 우주선! 없어. 철 나와라 뚝. 아니, 5개밖에 안 나왔어. 옆 동네 행성 갑시다. 철 나와주세요. 큰일 날 뻔. 아, 5개요? 장난해? 아, 아무것도 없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간다, 블랙홀! 끝. 괜찮아요? 새로운 단어 이불가 제라마 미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단어 공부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얼마나 행성이 없냐. 뭐야, 뭐 연료 채워줬어. 어머 어머 어머. 게이드. 아, 저 백색은 가면은 타 죽어요. 뭐야? 별이 내 비행선 안에서 움직인다고? 지켜볼까요? 아니, 박살만 났어. 아니, 더 박살나네? 아, 레알 박살나기 직전인데. 외계인. 이게 뭐야? 종족. 롬매그탈. 롬마그탈? 이게 처음 보는 종족인데? 하긴 단어 아무것도 모르네. 일단 롬마그탈족. 롬마그탈족. 안녕, 반가워. 뭐 원하는 거 있니? 철 가질래? 철 좋아한다. 아주 좋아요. 이 종족 맘에 들어요. want란 뜻이고 SSN 미, 이메임, 오메가, 림네, 아이온. Gravitational well generator? Gravitational 우물 generator래요. 뭐 두 개나 줬어. 되게 착한 종족이다. 나 좀 죽어가는데 일단 드릴 좀. 뭐야. 산소 필요 없는데. 철주지.
구리랑 TH 필요하네. 이 게임 목표요? 아, 이 게임 목표 뭐였지? 아, 주인공이 어디 갑자기 외딴 데 떨어져가지고 다시 태양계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소기호 모르면요? 아, 몰라도 상관없어요. 몰라도 어차피 다 그냥 TH 알려주는 의미가 없어. 알아도 어차피 그 재료는 안 나오니까. 탐험해볼까? 탐험했는데 뭐 선체가 부서지니? 하지만 테크놀로지 Shard Chronics? 이게 뭐야? 철이랑 실리콘 있으면 되는데 뭐 때문에. 아, 크로닉스를 뭐 어떻게. 크로닉스가 이게 뭔데 이게. 이제 연료가 없거든요. 아, 우주선 터져서 restart. 이제 restart 하는 게 너무 익숙해져서 부서지는 것도 익숙하고, 아, 이렇게 깎이는 것도 이제 익숙해서. 재밌어요? 아, 재밌어 보여요? 되게 이제는 약간 무념무상으로 하고 있어요. 뭐 발덩이, 아, 뭐야. 돌덩이 한번 잡아봅시다. 하프늄? 하프늄이 뭐예요?
야, 이제 보니까 3 깎였어. 뭐지? 행성 색깔이랑 관계가 없나 보네요? 아씨, 갈 데가 블랙홀밖에 없네. 가면 뭐해. 블랙홀 뭐 보이는 것도 없고. 아, 터지겠다, 우주선. 동기원소 측정할 때만 쓰. 예, 약간 FTL 느낌이긴 한데 좀 많이 달라요. 이거는 더 절망적이에요. <laughs> 봐봐, 이렇게 절망적이에요. 뭐 하면 고장나. 잠깐만요. 네? 아, 알았어요. 네. 나와라, 철. 5개밖에 안 나와. 아, 그래도 고칠 수는 있으니까 어디야. 네, 본가예요. 숨 막혀 죽겠다 이러다가. 하지만 외계어는 배우고. 너 뭐야? 라민 알크족. 라문이구나. 라문 암크족. 집에서 게임 좀 그만하라고 안 하세요? 저 게임 하루 종일 8시간 하고 이런 거 아닌데요? 하루에 방송 3시간? 철 달라고 하는 걸까? 철을 줘봅시다. 철이 아닌가 보다. 하나 알려주네. 세페메. 세페메. 왜요? 하루에 3시간 하는 게 짧아요?
외계어 초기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까지 만난 애들이 종족이 다 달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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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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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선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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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아까 배웠던 단어? 아니요. 완전 달라요. 지금 단어도 이렇게 있거든? 야, ecosystem 만땅인 거 봐. 게이득. 아스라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야, 쉴드랑 크로닉스에 몰라요. <laughs> 드릴이 없다고? 드릴은 만들면 돼요. 철이 없어서 철이 두 개. 드릴은 만들면 되죠. 하나 버리고. 약간 이거 좀 좁은 게 문제다. 다 좋은데. 좁아. 크로닉스 이거는 버려야겠어. <laughs> 다 좋은데 좁아. PT가 플루토늄이요? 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telescope도 없네? PT가, 아, 플래티넘이에요? 100금. 어? 8밖에 안 줄었어. 오. 헉, 3밖에 안 줄어. 반절밖에 안 줄어요. 게이득. 종족이 이분들은 그트프크타스라는 종족이시네요. 별로 대화하고 싶지 않나봐. 아, 무섭나봐요, 우리가. Fear 있는 거 보니까. SR Fear.
아, 잘하면 지구 갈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뭐 연료도 뭐 딱히 부족하진 않는데 혹시 모르니까 연료 좀 캘까? 좋아. 종족. 얘도 처음 만난 종족이야. 지금까지 겹치는 종족 하나도 없었어요. 아진 호알. 만난 종족이야? 아, 진짜야? 만났어? 아진 호알? 뭐 달라는 걸까? 헬, 수소 줘볼까? 오, 좋아한다. 오, 게이드. 자, 스페바, 스타, 에크, 뭐라 읽어야 돼, 이거? 유, 네, 산소, 수, 잠깐만. 수소죠, 수소. 일라, Hydrogen. Shield generator? 이거 이미 다 있는데. 아, 그냥 지구까지 쭉 가자고요? 근데 이게 있어서 좀 덜 데미지 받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스페이스 폴더는 왜 고장나요? 연료 좀 캐야겠는데? 아, 게이드.
자, 여기 만나볼까요? 이 뭔 종족이야, 이거는? 우라라두. 어? 만난 적이 있었나봐. 유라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이거? 스타! 플리트. 싸싸. 이런 단어가 없었는데. 우라라두. 라스무. 아무튼 만나러 왔어요. 유스타 플리트 아르만. 다모다 피어 피어. 뭐 무섭다고? LKALAAR V. 무서워서 대화하기를 거부했네. 어, 뭐야? 어, 고쳐줬어. 게이드. 뭔데 연료가 사라져. 야, 다 왔는데. 물론 다 안 왔겠지만 연료가 없으면 이거 망했다. Restart. 괜찮아요. 새로운 경험이었어. 이제 익숙해, 죽는 거. 뭐야? Celestial body of it slowly. Dance wild animal. 기다려볼까? To dispel to dance for a few moments, simply disappear. 뭐야, 갑자기 사라져버렸대. 춤추더니. 이런 어처구니 없는. 아니, 겁나 깎였네.
이게 뭐야? 캡슐을 발견했어요. 커다란 캡슐. Vessel? 뭔 소리지 이게? 아무튼 뭘 제거를 했는데, 상당히 엄청나게 잠겨져 있다고. Cosmic safe 캡슐 IC 버튼. 버튼이 하나 있는데 동그라미 버튼, 별 버튼, 고리 버튼, 사각형. 어떤 조합을 해야 될까요? 별 모양과 네모, 고리 모양과 oval은 뭐야? Rectangle and disc. 뭘 어떻게 해야지? 아, 타원을 oval이라고 해요? Capsule, cylinder, planes, or disc, 버튼. 어? 열렸나봐. Oh my god! 아, 폴더는 왜 고장나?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왜 이렇게 불안하게 운이 좋니? 이거 되게, 왜 더더욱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폴더 또 고장났어.
뭐 이상한 거 되게 많아요. 잠깐만요. 이게 뭐죠? 드릴 일단 필수품인데 <laughs> 이게 뭐지? Shield. 아, shield 되게 좋나봐. 이건 뭐죠? 시스템, 이것도 shield인데, 아, 차가운 거 방어하는 건가? Space folder. 아, 더 증진시키는 건데. Ecosystem. Increasing. 이건 그 자원 그거네. 자원 효율적인 거고. 이거는 좀 필요 없는 거고. 이거는 shield. 잠깐만, 이거 conductor에 정확히. 이것도 왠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건 뭐야? Shield generator가 없는데 이거 없어도 되는 건데? 이것도 우리가 지금 shield generator가 없어가지고 의미가 없어. 실리콘 챙기자. 바이바이. 나도 telescope가 없네. Telescope를 만들까? Use? 아, 이거 실리콘으로도 고쳐져? 그거 확인을 못했는데. 가자 일단. 어차피 뭐 무슨 행성을 가든 거기서 거기지. 게이득. 왠지 엔딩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기분이 좋아. 이게 뭐야? 조그만 달? 조그만 행성에 조그만 뭐야? 지구 같은 거야? 달의 표면은 상당히 평평한데 20%의 산소가 있는데 degrees Celsius가 뭐지?
Space suit가 필요 없다고? 근데 생물체가 있나봐요. 느르클라 아마마 철을 줘볼까? 아, 식물체가 우주선을 감싸나 보구나. 단어 배웠다. 이거 뭐야? RCR 존 미. 가자, 가자. 지구로 돌아가자. 뭔데 박살나. 그러지마. Creature 잡아볼까? 아, 박살이나 냈네. 근데 헬륨 얻었어요. 게이드. Nice, nice. 아, 산소 없어도 돼. 열심히 이동하자고. Beacon이다! 내 12 강력한 뭐야 이게? 정말 외계 생물체라고? 여태까지 본 적이 없어? 단어가 컴퓨터 스크린에 떴대요.